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키 큰 여자의 키에 대한 큐 앤 에이 영상에서 한 댓글을 보고 제가 어떻게 해서 키가 컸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해볼 수 있어 제가 키가 컸던 요인에 대해 말하려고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키 성장하는 데 있어서 부모의 유전적인 요인은 이십삼 퍼센트가 차지하고 후천적인 요인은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 근데 저는 후천적인 요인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희 가족이 저, 엄마, 아빠, 언니, 오빠가 있거든요. 근데 엄마는 백오십팔 정도 되고 아빠는 백육십오, 언니는 백육십, 오빠는 백칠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유전적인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엄마의 가족들, 아빠의 가족들 다 생각해봐도 저처럼 이렇게 큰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후천적인 요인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저만 유독 커가지고 어렸을 때 주변 사람들이나 엄마 아빠한테 너는 다리 밑에서 주웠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때는 너무 충격 먹었어요. 제가 진짜 입양된 줄 알고. 근데 지금은 그 뜻이 아닌 걸 잘 알고 그때 그 아빠의 뜻은 이 의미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엄마 다리 밑에서 주운 거니까. 엄마가 낳았어. 저의 유치원 때 시절은 또래 남자인 친구들과는 거의 비슷했어요. 비슷하거나 아니면 제가 키가 조금, 조금 더 크거나 여자친구들과는 차이가 많이 났었어요. 그때의 기억은 잘 나지는 않는데 엄마가 틈틈이 제 다리를 잡고 쭉쭉이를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일어나면 바로 스트레칭하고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해주신 음식은 가리지 않고 아주 깨끗하게 잘 먹었습니다. 그 나이가 되면 뭐 멸치, 가지, 시금치, 콩, 두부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다 좋아했어요. 어렸을 땐 진짜 편식 일도 없었는데 지금은 생긴 것 같습니다. 저의 가족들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배달 음식을 잘 안 사 먹는 편이에요. 배달을 시켜 먹으면 일 년에 네 번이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신선하고 몸에 좋은 음식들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유치원 때 시절에 장난기도 많고 가만히 있지를 못할 만큼 뛰어다녔거든요. 제가 놀이터에 가면 대장일 정도로.
그렇게 자주 뛰어놀았습니다. 이때 가장 줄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줄넘기 대회에 나갈 만큼 열심히 했었습니다. 어, 친구랑 저녁마다 어, 줄넘기 연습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어떨 때는 오빠가 농구를 하고 있으면 쫄래쫄래 따라 나가가지고 골대에 공 넣어보겠다고 안간힘을 썼던 기억이 납니다. 막 점프 점프하고. 학교가 마냥 운동장인 것처럼 어, 쉬는 시간이 땡 종이 울리면 친구들이랑 복도로 나가가지고 경찰과 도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자주 혼났었어요. 체육 시간이 되면 여자친구들 껴서 남자친구들과 함께 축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잠은 항상 열 시 전에 잠들었어요. 그것도 꿈도 꾸지 않을 정도로 깊게 잠이 들었어요. 가위 눌린 적이 인생에서 한 번도 없어요. 신기하죠? 제가 자고 있을 때 누가 몰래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잠귀가 어둡고 한번 잠이 들면 깊게 잠드는 것 같아요. 키 크는 정석대로 어, 잘 먹고 잘 자고 어, 운동도 많이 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초등학생 오 학년에서 육 학년 때 이쯤에서 어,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훅 컸어요. 이때 최고로 많이 컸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하루도 빠짐없이 맨날 무릎 성장통을 느꼈습니다. 건강해서 학교도 맨날 맨날 꼬박꼬박 잘 나갔어요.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 잘 나갔었는지 후회가 됩니다. 한 번쯤은 땡땡이도 쳐보고 그랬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게 가장 아쉽네요. 이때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먹고 가장 말랐을 시절입니다. 학교 급식 먹으러 다녔던 학생이라고 할 만큼 진짜 많이 먹었어요. 학교 급식을 먹으면 종이 땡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뛰어내려가가지고 일바로 먹었던 기억이 나고, 거의 처음으로 급식실에 들어와서 제일 마지막까지 앉아서 먹었던 사람이 저였습니다. 며칠을 굶은 사람처럼 밥을 무한리필로 먹었어요. 마냥 급식 뷔페인 마냥 그랬습니다. 급식 아주머니들께서 키 큰 친구들을 좋아했어요. 저 같은 친구들. 그래서 아주머니들이랑 친해지면은 또 다른 애들과 다르게 특혜로 많이 얻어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얻어먹고 다녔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먹었다고 해서 절대로 저희 엄마가 밥을 안 챙겨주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집에서도 잘 먹고, 근데 집에서 분명히 아침을 먹었는데 학교 가면 배고픈 거인 거야. 다시 리셋이 된 거야, 배가. 그래서 또 점심때까지 기다리고 이러면서 가장 많이 먹었던 시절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잘 먹었고요. 중학생 때부터 동아리 활동을 시작을 하잖아요. 저는 그때 무엇을 들었냐면 농구부, 등산부, 승마체험 이렇게 들었었는데, 제가 농구부를 했다 했잖아요. 그때 막 농구를 잘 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농구 골대에 공을 잘 넣는 정도? 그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는데 저에게 농구나 배구 잘하냐고 물어봤거든요. 아, 이제 그만 물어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잘하지는 않은데 좋아합니다. 구기 종목 다 좋아해요. 요새 친구들은 초경을 언제 시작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초경이 제일 빠른 나이가 초등학생 육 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저는 좀 느린 편이었죠. 중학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넘어갈 때쯤 초경을 시작을 했는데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생리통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건강했고 스트레스도 잘 안 받았어요. 초경 전처럼 키가 막 급속도로 크지는 않았는데 그 이후에도 조금씩 조금씩 키가 자랐던 것 같아요. 초경 전에는 성장통이 매일매일 아팠다면 초경 이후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성장통을 느꼈습니다. 마지막 저의 고등학교 시절은 체육 시간에 모든 걸 쏟아붓는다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학생입니다. 이때 배드민턴에 꽂혀 있었어요. 중학생 때처럼 급식실에 남아서 마지막까지 먹던 그 시간은 고등학생 일 학년 때까지만 그렇게 했고, 고이, 삼은 급하게 빨리 먹고 그 다음 바로 체육관을 가가지고 맨날 배드민턴을 종 칠 때까지 쳤습니다. 어느 정도로 꽂혀 있었냐면 검지 이 옆면이 다 까졌어요. 그럴 정도로 배드민턴을 많이 쳤습니다. 배드민턴을 쳤던 이 열정으로 공부를 했었다면 아마 서울대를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가 키 컸던 이유는 잘 먹고 잘 뛰고 스트레스 없이 잘 잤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때 스트레스를 아예 안 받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근데 제 성격이 스트레스를 받아도 금방 까먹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정적인 영향을 잘 안 미쳤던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렇게 소근소근 말하냐면 여기 연습실이거든요. 오빠가 피아노 치고 있어요. 피아노. 피아노. 오빠가 피아노 연습하는 동안에 저는 오늘 찍은 영상을 위에 카페에 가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Pas de soleil, pas de soleil,